자, 우리 뿅뿅이 나왔어요.
뿅뿅아.
완전히 다르죠, 그쵸? 음.
오, 말씀하셨던 대로 다르네요, 정말.
네, 그쵸? 얼만큼 다를지 상상이 안 됐죠?
어머나, 아가야, 뿅뿅아.
음. 응?
뿅뿅이 안녕하세요.
자, 이제.
예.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이제 악수 좀 할 거예요. 손가락 확인하면서. 자, 우리 엄마 아빠 때 손가락 좀 보여드릴까요? 어디 있을까? 자, 손가락.
배고파 어떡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laughs>
손톱도 요렇게 벌써 요렇게.
어머나, 손톱이 있냐고.
어, 뾰족뾰족하게.
손톱.
이제 여기도 따끔따끔.
아,
이제 왜냐면 네 시간 보온하다 보니까 요렇게 만져보세요. 따끔따끔해요. 그쵸?
어, 만져봐.
어, 아까는 말랑말랑했는데.
손 해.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가만히 있어요.
핸드폰 만져.
애기가 손 잡을 거예요. 악수해보세요. 자, 엄마 악수. 옳지, 꼭 잡고 있죠.
여보, 이거 찍어줘요.
음, 애기는 흔들으면 손을
아,
아, 그렇구나.
놔버리거든요. 음, 자, 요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정상이고요.
미안해.
요쪽은 아빠가 하실까요?
네.
네. 자, 자, 아, 아빠, 자, 엄마, 아빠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어.
자, 건강하게 살아요.
<laughs> 같이 손으로 해보자.
자, 자, 요렇게 해서 아빠 손, 아이고 잘 잡네.
아, 잡았다.
자, 요쪽 엄마.
와, 잘 잡는다.
음, 자, 엄마.
엄마 손, 아빠 손.
자, 아이고 잘했어요. 이제, 이제 꼭 잡는다.
우와.
그쵸? 응.
<laughs>
반가워요. 이제 악수했어요. 네.
네.
근데 어느 순간에 손, 저 봐, 힘들어가서 이렇게 하얀 거 봐. 꼭 잡느라고.
그렇네.
그쵸?
그거,
음.
예.
그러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가락 확인 다 했어요.
예.
다섯 개.
예.
잘못하면 얼굴 스크래치 날 수 있어서 이렇게 원위치.
어, 어, 어.
아이고, 엄마 손 안 나.
어머머, 엄마 안 놓을 거야? 엄마도 너, 엄마도 너 안 놔주더라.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아가는 보면 여기에 살짝 이렇게 스킨택이 있어요. 어, 근데 여기 만져보면 여기 이렇게 만져보세요.
예.
요거는 괜찮아요.
음, 네.
뭐 어느 순간에 아마 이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음,
어떻게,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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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오돌돌돌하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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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있죠.
아, 오돌도돌. 아, 예, 예, 예.
예, 예, 하나. 요거 스킨택이라고 있는데 요런 거는 괜찮아요. 나중에 어느 순간에 떨어질 거고요. 어떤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몸에 이제 그런 게 하나 있더라 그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예.
자, 그리고 요거는 아버님이 아까 탯줄 자른 거 제가 이렇게 정리해드렸죠.
아, 예, 예, 예.
예쁘게. 그래서 요게 이제 탯줄이 떨어지면 이제 배꼽이 형성이 되는 거고요.
아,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발가락 보여줄까요? 발가락.
<laughs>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쁘죠? 발도장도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음, 나중에 태어날 때 거기 애기 수첩에 보면 발도장 있거든요.
오.
그거 제가 찍어드린 거예요.
만져봐도 되나요?
어, 만지세요.
예.
간지러워요. <laughs> 요, 요 간지럽다고 저 발 벌리는 거 봐. 요거는 아까 삼 층에서 제가 보여드린 거, 요게 발찌 해드린 거고, 그리고 여기는 찍지 마세요.
예. 예. 밟아. 예.
네.
예, 예, 예.
아,
아이, 부끄, 부끄, 부끄.
맞아.
맞아.
애기니까.
자, 요렇게만 확인하세요.
뿅뿅이 부끄러.
얼굴만 찍.
아, 네.
보셨죠?
예.
네. 따님 확인하셨고.
딱 맞네.
얼굴만 찍어야지.
자, 자, 됐다, 됐다, 됐다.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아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확인 다 했고요.
천사 같아.
음, 자, 아이고, 정신없다 너, 그치? 왜 나를 가지고 이렇게 그래요? <laughs> 응? 엄마 아빠한테 나 아무 문제 없어요 하는 거 보여주는 거야.
자는데 귀찮게 해요.
뿅뿅아. 응?
효녀예요. 엄청 빨리 나와가지고.
어, 그러게요.
예.
그것도 자연분만도 성공하고.
그러게요.
아, 응. 그래서 포도당도 잘 먹었어요. 처음에 나와가지고는 분유 안 먹이고 저희가 포도당 먹이면서 아기가 빠는 힘은 좋나, 어디 뭐 이렇게 안에 또 이제 막힌 건 없나 이런 거 확인하기 위해서 먹는 거고요.
아.
네, 너무 잘 먹고 입맛 다셔요. 이렇게 맛있다고.
어머.
트림도 얼마나 잘하는지. 음, 트림도 잘했어요.
아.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 사모님들이 여기 수유도 다니시고 그래서 여기 너무 오래 있으면 안 좋아요.
네.
춥고.
네네.
자, 그래서 우리 아가는 들어갈게요, 이제.
예.
아빠네, 아빠.
밑에서 봐도. <laughs>